우리가 참 어려움을 당할 때에 이렇게 한숨 섞인 이야기가 나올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봤자 소용없다. 너무 늦었다. 혹시 이런 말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지금 그게 무슨 소용이야? 우리가 가장 절망적인 순간, 이제 더 이상 어떠한 해결책이 보이지 않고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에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엎질러진 물이라는 이야기인 것이지요. 아마 여러분들 이러한 쓴 기억, 아픔의 기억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 욥의 고백이 그래요. 오늘 자신의 날이 경주자보다 빠르고 독수리가 먹이를 잡아채려고 하강하는 그러한 속도보다도 자신의 인생이 너무나 빨리 흘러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인생이 짧다, 시간이 참 빨리 흘러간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요즘에 시간이 어떠세요? 빨리 가는 것 같으세요? 좀 늦게 가는 것 같으세요? 저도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우리 아들도 어린데도 불구하고 자기도 시간이 빨리 간다고 할 정도니, 요즘은 참 우리가 바쁜 세상에 살고 있구나. 그런데 오늘 욥의 이야기는 우리의 인생의 시간이 이처럼 빨리 지나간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가 이런 빠른 시간 속에서 자기가 경험하고 있는 그 고통과 문제를 해결할 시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뭔가 어려움이 생겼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시간이 많으면 우리는 그래도 마음의 여유를 갖잖아요. 왜? 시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하나하나 잘 처리하면 되지. 뭐 시간이 꼭 많다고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것은 아니고요. 시간이 많아도 불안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보편적으로 우리가 시간을 갖게 되면 그 시간 속에서 무엇인가 방법을 찾고 도전해보고 또한 여러 가지의 것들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욥의 이야기는 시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신이 무엇인가를 대응하고 또 찾으려고 해도 그 시간들이 너무 빨리 가서 종국에는 그의 고통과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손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나의 노력과 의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시간과 여력이 없는 거예요. 얼마나 절망적이겠어요. 오늘 우리는 욥을 보면서 한 가지 또한 우리는 좀 욥의 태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볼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욥은 그 상황 속에서 불만과 어떤 고통에 대한 탄식이 이어지고 있지만 그는 그 삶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이처럼 오늘 아무런 소용이 없구나 라고 고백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욥에게 관심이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얘기하자면 그가 하나님과 분리되었다. 하나님이 그에게서 떠나갔다라고 그가 생각하기 때문에 그는 이처럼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어떠한 순간에도 소망을 잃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그 상황을 이겨내기 위해 나에게 자그마한 시간만 있어도 그 시간을 통해서 내가 그 어려움을, 문제를 해결하고자 부단히 힘쓰고 또한 방법을 찾는 적극적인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욥은요, 그러고자 해도 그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그러한 시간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이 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당장 해답이 없을지라도, 소망이 없을지라도, 특별한 어떠한 해결점이 없을지라도 우리에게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을 다시 한번 극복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있다면 우리는 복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 그 해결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반대로 얘기하자면 오늘 욥은 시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지 않는다고 그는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떠났다라는 거예요. 종국에는 하나님과 멀어져서요. 그는 이제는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잘 보면서 저는 오늘 그랬어요. 아, 욥의 불평을 계속 보고 있으니까 야, 지겹다 지겨워.
야, 오늘 또 불평이네. 내일 또 불평이 이어질 거예요. 여러분, 입장 바꿔놓고 설교를 하는데 계속 불평만 나오면 설교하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그런데 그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욥이었다면 나는 어땠을까? 더 했을 거예요. 욥의 지금 상황이 그만큼 힘들고 어렵다라는 그 마음의 절박함과 절실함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참 놀라운 게 불평도요, 그냥 그 한마디 이야기를 반복하는 게 아니라 불평이 얼마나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자신의 상황과 어려움을 비유하고 또한 그 모습의 절망감을 이렇게 다양하게 얘기할 수 있는 절망감이라는 것은, 다시 얘기하자면 그 사람이 느끼는 그 절망감이 얼마나 깊고 어려운 것인지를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욥의 상태를, 그의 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았다면, 우리가 하나님과 지금 함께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수 있다면 그것이 은혜이고 복이고 또한 다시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시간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떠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욥은요, 너무 힘들다 보니까 하나님의 까닭 없는 그 이유 때문에, 실망스러운 그 마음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떠났다라고, 그가 하나님과 멀어졌다라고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그에겐 신앙에 대한 지식이 있어요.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달렸다라는 사실은 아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떠났다라는 거예요. 그와 멀어졌다니까 그는 철저하게 아무것도 소용이 없는 그 상황을 인식하게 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따르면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어떤 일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통해서 방법을 찾아도 그것을 우리는 온전히 바꿀 수 없어요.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면 어떠한 순간도, 어떠한 상황도, 어떠한 조건도 낭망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다스릴 권세와 능력을 주셨을 때에 기뻐하셨다라고 얘기해요. 좋아하셨다라고 얘기해요. 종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가질 때 하나님은 진정으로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왜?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장 중요하고 사랑하는 하나님의 형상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멀어지고 하나님이 우리와 관계가 없다면 우리는 고통밖에 받을 수 없어요. 소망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믿음을 우리가 잃지 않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붙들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오늘 우리에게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 아니라 다시 시작할 수 있고 우리에게 선한 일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우리의 말씀에 보이는 사람은 오직 욥의 그러한 불평과 불만, 그 탄식과 절망적인 상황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그것을 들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봐야 돼요. 오늘 이 성경에 욥이 그 욥의 그 고난과 그 탄식이 기록되었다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욥의 이 이야기를 하나님이 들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욥의 고백을 우리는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욥은 하나님과 멀어졌다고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욥을 그 시험 가운데 내어주었지만 하나님은 욥의 생명을 지켜주셨어요. 그 생명을 건들지 못하게 막으셨어요. 그리고 그를 철저히 바라보시는 거예요. 믿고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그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대단한 능력을 행하고 우리의 힘으로 무엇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것일까요? 아니죠. 그 절망적이고 어려운 상황, 우리가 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바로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 하나님께 손을 내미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이면 족한 거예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 곁을 떠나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그 절망적이고 힘든 순간이 올 때도 정말로 막막하고 어떠한 해결점이 보이지 않는 그 순간에도 여러분, 우리의 손을 내밀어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손길을 허락하시고 계시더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인도자가 되시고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보혜사가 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담대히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자리를 놓지 말고 우리는 더욱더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 간구하고 우리의 탄식과 우리의 두려움을 쏟아내야 돼요. 사람들은 그래요. 야, 기도해서 무슨 소용이 있냐. 야, 기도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 아니에요. 기도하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기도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기도하면 살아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그 선한 길로, 그 승리의 길, 영광의 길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참여해서 그 하나님의 증거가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미래의 결정은 여러분에게 달렸어요. 왜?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는 선한 것을 약속하시고 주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나와 동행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무것도 소용없다고 생각되어지는 그 순간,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다시 소망이 있고 우리에게는 다시 놀라운 반전의 역사, 은혜의 역사, 승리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는 복된 하루, 또한 말씀으로 일어서는 정말 힘 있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